오랜만에 써보는 우울증 일기. 오늘은 아침부터 종로를 출근했다. 그래, 게이 술번개 있나 없나 보러 게이 술번개 참여하러 갔는데, 근데 역시 아침이라서, 아침이라기보다는 정확히 한 6시쯤, 새벽 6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갔는데, 그리고 나름 콘텐츠인데 하이볼 한 잔. 6시 갔는데 근데 딱히 게이 술번개가 없어가지고 밖에서 조금 헤매다가 그냥 모텔 대시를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게이 술번개, 모텔 술번개 열어가지고, 근데 어떤 자주 봤던 사람, 그냥 예전에도 얼굴 한번 봤던 어떤 약간은 형이라기보단 약간은 삼촌 느낌? 약간 아저씨 같은 형 보고, 그거 말고는 훈남을 딱히 보지 못하고, 그런 다음에 방황을 하고 있는데 낮이었고, 근데 때마침 정훈 공주가 종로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정훈이 만나가지고 나름 고깃집 가서, 근데 <laughs> 정훈이가 고기 샀으니까 대신 내가 고기 열심히 구웠다. 왠지 모르게 정훈이가 낼 것 같아서 내가 열심히 구웠다. 그래서 고기 굽느라 막 마음 편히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너무 행복한 순간을 보냈지. 삼겹살 먹고 갈매기살 먹고, 근데 소금을 너무 많이 찍은 거는 좀 소금 맛이 많이 났긴 했는데, 하지만 적절히 찍었을 때는 아주 그냥 살살 녹아가지고 너무 맛있었다. 그런 다음에는 카페를 갔지.
근데 익선동 카페를 갈 줄 알았는데 익선동 카페라기보다는 돈화문로일 거야 거기가. 대충 좀 외곽 쪽으로 가가지고 어떤 파스타, 카페, 브런치 약간 이런 거 파는 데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그래도 내가 사고, 아 그리고 어떤 분이 감사하게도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3만원 후원 진짜 감사합니다. 아직도. 그래서 나름 예쁜 브런치 먹었는데 간은 좀 싱거워가지고 맛은 좀 없긴 없더라. 싱거워서. 자극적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리고 정훈이가 이제 급 피로도가 올라갔는지 또 약이 필요해서 또 있고 집으로 향했고, 나는 이제 정훈이 살짝 바래다 주면서 다른 게이 술번개나, 난 게이 커피벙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게이 커피벙은 종로에 절대로 없어요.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도 그냥 집으로 가고. 아 그리고 유건이가 오늘 온다고 하다가 아예 그냥 말이 갑자기 없고 집에 와가지고 <clears throat> 게임만 졸라게 하다가 근데 패배만 졸라게 하다가 무슨 씨발 사람이 몇 패를 했지? 뭐 한 12패? 12패 정도 하고. 내가 이거에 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이거 일기로는 쓸 말은 아니고. 아 근데 우울하다 지금. 왜냐하면 약을 안 먹어서, 제때 안 먹어서 그런 것 같다. 오늘 아침 약을 제대로 안 챙겨 먹어가지고 저녁 약은 챙겨 먹었는지 안 챙겨 먹었는지 잘 모르겠고. 아 이게 사람이 진짜 사리분별이 똑발라야 되는데 한 번씩 이럴 때가 있어요. 아 그냥 기분이 너무 울적하다. 게임은 안 풀리지? 그리고 정훈이가 놀러 온다고 말했다가 또 취소하고 피곤해서 못 놀러 오겠다고 하니까 약간 좀 김이 빠진 것도 있고, 오늘 아침부터 낮까지 밖에 있다가 약간 집에 있 약간 에너지를 너무 빼고 집에 와가지고 좀 오래 누워 있으니까 좀 김이 빠졌다고 해야 되나? 진이 빠졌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고. 게다가 게임은 거의 12연패 수준, 12패 수준, 12패배 수준 <coughs> 하니까 재밌으면서도 기운이 별로 나지 않았다. 그냥 아무튼 오늘은 그냥 우울했다. 딱 이 기분을 그냥 남기고 싶어가지고 일기를 남깁니다. 끝.